오늘 미장 삼 대 지수가 모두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에스앤피뿐만이 아니라 나스닥, 다우존스도 모두 사상 최고가를 찍었는데 다음 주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금리인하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중에 가장 중요한 지표들 중 두 가지가 오늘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오라클 실적 발표인데 실적 발표 이후로 장마감하고 한 시간 뒤인 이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도 이십육 퍼센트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오라클 일 분기 실적 발표는 조정 매출이 하회하고 클라우드 인프라 매출이 삼 점 삼 billion으로 추정치 삼 점 삼팔 billion을 하회했지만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에 클라우드 인프라 수익이 무려 칠십칠 퍼센트나 증가할 전망이라고 해요. 그리고 세 개의 고객사와 네 개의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 체결을 하면서 역대급으로 클라우드 쪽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그만큼의 많은 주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전에는 오라클 시가총액이 육백칠십팔 billion 달러였어요. 장마감 이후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으니까 이게 무려 팔백 billion 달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장 시작하기 전에는 팔백오십쯤으로 시작해서 테슬라 시가총액 거의 바로 아래로 올라올 예정입니다. 어, 이렇게 시장이 불장이고 나스닥, 에스앤피, 다우존스 모두 사상 최고가를 찍고 있는 상황에서 오라클 실적 발표 이후로 엔비디아도 주가가 올랐고요. 장 끝나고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어, 아무래도 에이아이 인프라랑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인프라를 형성하려면 또 지피유가 필요하고 엔비디아의 블랙웰 혹은 차세대 에이아이 칩들이 필요해서 엔비디아 수요도 올랐고요. 그래서 주가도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같은 동종업체인 코어위브도 육 퍼센트나 장 끝나고 올랐어요. 오늘 코어위브가 장중에도 많이 올랐었는데 무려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도 장 끝나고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장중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벤처 캐피탈 펀드를 출시하는데 이 벤처 캐피탈이 뭐냐면 간단하게 투자 회사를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엔비디아도 벤처 캐피탈 펀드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벤처 캐피탈 펀드는 코어위브에 투자를 하는데 이 코어위브가 또 따로 이 펀드를 만들어 가지고 엔비디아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새로운 회사를 찾고 에이아이 쪽이나 이제 자기 회사랑 연관된 회사들에게 투자를 하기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에 칠 퍼센트 오르고 장 끝나고는 오라클 실적 발표 에이아이 인프라 쪽으로 수요를 높게 내놓아서 오늘 총 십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오라클 실적 발표 전망이 굉장히 높게 나와서 이제 거의 일조 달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테슬라 시가총액 바로 아래까지 어, 올라올 기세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가 얼마나 수요가 많은지 얼마나 이 에이아이 장인지 나타내주는 어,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중요한 지표는 미국 고용 예비 추정치에서 구십일만 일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게 작년에 팔십만 개의 급여 명세표가 감소했는데 이번에는 구십만이나 하향 조정됐어요. 추정치가 칠십만이었던 거를 비교하면 높은 수치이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움직이는데 이번에는 영 점 육 퍼센트가 하향 조정돼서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는 압박이 커졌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일 년의 금리 인하에 대한 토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 다음 주에 있는데 구십사 퍼센트 확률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할 거라고 보고 있고 육 퍼센트 확률로 오십 비피 금리 인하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올해까지 이제 시월 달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요. 그리고 올해 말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을 육십 퍼센트 이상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총 금리 인하를 세 번에서 네 번 시장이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 주 전에 잭슨홀에서 제롬 파월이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금리 인하를 이제 슬슬 하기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를 인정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오늘 이 고용지표가 연준이 금리 인하 해줄 거라는 기대감을 더욱 높였고, 다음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더 많은 연준 위원들이 금리 인하를 찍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애플 이벤트가 있었는데 여기서 아이폰을 출시했습니다. 이제 아이폰 십칠을 출시했습니다. 이게 작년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였는데 아이폰 이벤트 할 때는 올랐다가 아이폰 이벤트가 딱 끝나자마자 주가가 쭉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장 끝나고도 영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나스닥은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는데 일단 가격은 아이폰 십칠이 팔백 달러, 칠백구십구 달러에서 시작하고 에어 모델은 구백구십구 불, 프로 모델은 천구십구 달러, 백 달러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맥스는 천백구십구 달러, 마찬가지로 백 달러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라인업이 나왔는데 아이폰 십칠 에어가 나왔습니다. 더 얇고 더 가볍고 프로 모델이랑 동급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 주요 내용에서는 에어팟 쓰리에서 에이아이를 이용한 자동 번역 기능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나은 noise canceling, 심박수 기능을 넣었고 애플워치에서는 Always On Display 추가, 울트라에는 인공위성 탑재, 그리고 배터리 시간이 사십이 시간으로 늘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이브지 모뎀도 추가했다고 해요. 아이폰에서는 자사 최초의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칩인 엔원 칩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프로에서는 다시 알루미늄으로 디자인이 돌아갔고요. 원래 타이테니움으로 바꿨다가 다시 알루미늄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아이폰 십칠 프로 한국 가격으로는 아이폰 십칠 기본 모델은 백이십구만 원부터 아이폰 에어는 백오십구만 원으로부터 그리고 아이폰 십칠 프로 백칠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작년에도 어, 에이아이 기능을 추가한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다가 어, 실망감에 떨어졌었는데 이번에도 비슷한 양상으로 이벤트 도중에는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에이아이 기능이랑 에어팟에 자동 번역 기능을 넣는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쭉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는 큐엠엠엠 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오늘 이 회사 말고 다른 회사들도 굉장히 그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게 많았어요. 전부 다 암호화폐랑 관련이 있었는데 여튼 이 큐엠엠엠이라는 회사가 뭐 기존에는 광고 회사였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를 타겟으로 한 암호화폐 재무부 계획으로 주가가 급등을 했었습니다. 한때는 이천 퍼센트 가까이 올랐었던 것 같은데 장마감 후에는 오십 퍼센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암호화폐 분석 분야로 확장을 하고 디지털 자산 금고에 대한 계획을 발표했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오늘 솔라나 재무회사 솔 스트래티지스가 어, 캐나다 증권거래소에 있다가 이제 나스닥으로 들어왔는데 이 회사가 아침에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어, 결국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심지어 거래량도 굉장히 작았어요. 그리고 오늘 알트 파이브 시그마도 주가가 좀 떨어졌었는데 한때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알트 시그마 주가가 떨어진 이유는 에릭 트럼프, 트럼프의 아들이 나스닥 규정 위반으로 알트 파이브 시그마 이사회에서 해임이 됐다라는 포브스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졌다가 어, 장외 거래에서도 떨어지고 있고요. 지난주에 나스닥이 이 암호화폐 재무회사들을 감시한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그 뉴스가 나오고 에릭 트럼프가 나스닥 규정 위반으로 이 이사회에서 해임이, 이, 이것도 암호화폐 관련 회사인데 이 이사회에서 해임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유나이티드 헬스가 팔 점 육 퍼센트나 올랐었는데 오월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회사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등급에 대한 예비 검토 결과를 에스이씨에 제출을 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내년에 회원의 약 칠십팔 퍼센트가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사 성급 이상 플랜, 그러니까 비싼 플랜이죠. 거기에 가입을 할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밝힌 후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분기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유엔에이치를 매수했다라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오늘 네비우스 그룹 회사가 사십구 퍼센트나 올랐고요. 마이크로소프트랑 다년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십칠에서 십구 billion 달러 규모를 이천삼십일 년까지 계약을 진행하겠다라는 발표가 있었고요. 어, 참고로 이 네비우스 그룹이 엔비디아의 아까 전에 벤처 캐피털 펀드, 거기서 네비우스에 투자하기도 했었던 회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코인베이스가 오 점 오 퍼센트나 올랐는데 센시블이라는 팀을 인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on-chain이라는 모든 것을 교환하는 거래소 기능을 만들기 위한 비전을 앞당겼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어, 코인베이스가 하려고 하는 게 어, 모든 것들을 토큰화 시켜서 예를 들어서 뭐 미국 주식도 토큰화 시켜서 암호화폐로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려고 하고 있죠. 어, 그렇게 되면 엄청난 규모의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 비전을 향해서 이 센시블 팀을 인수하게 된다면 그 비전이 앞당겨진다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오늘 테슬라는 별 뉴스가 없었고 거의 보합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영 점 일육 퍼센트에서 마감했고 어, 지금 이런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방 추세로 계속 이어가고 있고 어, 삼백오십오 달러를 돌파하면 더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어, 목요일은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나오고 씨피아이가 나오기 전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이번 주에 나오는데 어, 추정치가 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지난달보다는 낮게 나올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어, 다만 지난번 리포트에서도 어, 추정치가 낮았는데 예상치를 뛰어넘어서 물가지수가 높게 나왔었습니다. 헤드라인 PPI 지표는 지난달이랑 동일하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만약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시장의 악재가 될 수 있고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다면 시장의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지표가 수요일 오후 아홉 시 반에 나오는데 생중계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요약하자면 오늘 두 가지 중요한 지표가 나왔고요. 비농업 고용 지표가 구십만이나 낮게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팔십만 개가 낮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구십만이 하향 수정이 됐고 그래서 연준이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올랐습니다. 이 비엘에스 데이터에 대해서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었는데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이 비엘에스 데이터가 얼마나 쓸모없어졌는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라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워낙 변동성이 높다 보니까 이 비엘에스에서 내놓는 급여를 어, 믿을 수 있냐, 이거를 가지고 정책을 정할 수 있냐에 대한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라클 실적 발표가 나와서 어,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순간에도 계속 오르고 있고요. 이십칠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 에이아이 인프라 쪽으로 전망이 높게 나오면서 엔비디아도 주가가 오르고 코어위브도 주가가 오르고 내일 에이아이 쪽으로 전체적으로 오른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생산자 물가지수 수요일장에 이 지표가 어떻게 나온지 따라서 거시경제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또 내일 생중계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